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터비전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KG 티볼리에 대해 아주 깊이 있고 생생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차량 소개가 아니라 디자인부터 주행 감각, 실내 공간, 기술, 안전성, 그리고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실제 경험까지 모두 담아낸 종합적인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KG 티볼리가 왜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분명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KG 티볼리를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컴팩트하면서도 단단한 존재감입니다. 소형 SUV라는 카테고리 안에 있지만 결코 가볍거나 약해 보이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에서 느껴지는 인상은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로 도심에서도 잘 어울리고 아웃도어 환경에서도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날렵하게 다듬어진 헤드램프와 안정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은 차량의 얼굴을 더욱 또렷하게 만들어주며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비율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KG 티볼리의 실용성이 더욱 잘 드러납니다. 짧은 전장과 비교적 높은 전고는 도심 주행에서 민첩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며 동시에 탑승자에게 여유로운 시야를 제공합니다. 휠 아치의 볼륨감과 캐릭터 라인은 차량의 역동성을 더해주고 작은 SUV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느끼게 해줍니다. 후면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마무리가 인상적이며 테일램프의 그래픽은 밤에도 쉽게 차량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KG 티볼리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은 생각보다 훨씬 넉넉하게 느껴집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은 자연스럽고 편안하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설계가 돋보입니다. 대시보드의 구성은 직관적이며 버튼 배치와 디스플레이 위치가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어 처음 차량을 접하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시트의 착좌감 또한 KG 티볼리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적당한 지지력을 제공하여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2열 좌석 역시 성인 탑승자 기준으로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가족 단위 이동이나 친구들과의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크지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일상적인 쇼핑이나 주말 나들이에 충분한 적재 능력을 제공하며 시트를 접으면 더욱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KG 티볼리는 편안함과 안정성을 중심으로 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우며 도심 주행에서 필요한 힘을 충분히 제공합니다. 급가속보다는 일상적인 주행 상황에서의 균형과 효율에 초점을 맞춘 세팅으로 운전자가 부담 없이 차량을 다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핸들링은 가볍고 정확하며 좁은 골목이나 주차 상황에서도 차량의 크기를 쉽게 가늠할 수 있어 초보 운전자에게도 친숙한 느낌을 줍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해주어 승차감이 부드럽습니다. 과속 방지턱이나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실내로 전달되는 충격이 크지 않아 동승자 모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의 안정감이 유지되며 바람 소리나 노면 소음도 비교적 잘 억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KG 티볼리는 매일 출퇴근용 차량으로도 주말 레저용 차량으로도 모두 잘 어울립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KG 티볼리는 합리적인 선택지입니다. 소형 SUV라는 특성상 부담되지 않는 연료 소비를 보여주며 경제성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연비 효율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여행이나 장시간 이동 시에도 부담을 덜어줍니다. 이는 유지비 측면에서도 큰 장점으로 차량을 소유하는 동안의 총 비용을 합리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기술과 편의 사양 부분에서도 KG 티볼리는 기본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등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 필요한 정보는 한눈에 들어오도록 구성되어 있어 운전 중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고도 필요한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또한 KG 티볼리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본적인 안전 장비는 물론 운전자를 보조해주는 다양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일상 주행에서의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차체의 구조 역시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이러한 요소들은 가족과 함께 차량을 이용하는 분들에게 큰 안심을 제공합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점에서 KG 티볼리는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충실히 챙기고 있습니다. 도심 생활을 중심으로 차량을 사용하는 분들에게 KG 티볼리는 매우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크지 않은 차체 덕분에 주차가 쉽고 좁은 도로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SUV 특유의 높은 시야와 실용적인 공간 활용은 세단에서는 느끼기 어려운 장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특성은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가진 운전자들에게 폭넓게 어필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KG 티볼리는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일상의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아침 출근길의 바쁜 도로에서도, 주말의 여유로운 드라이브에서도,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화려함보다는 실용성, 과장된 성능보다는 균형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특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은 부담 없음입니다. 가격, 유지비, 운전 난이도, 공간 활용 등 모든 요소에서 과하지 않고 적당한 수준을 유지하며 그 균형이 오히려 큰 만족감을 만들어냅니다. 처음 차를 구매하는 분들부터 세컨드카를 고민하는 분들까지 다양한 운전자층에게 KG 티볼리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모터비전 채널에서 함께 살펴본 KG 티볼리는 소형 SUV 시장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이유를 분명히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화려한 스펙 경쟁보다는 실제 생활에서의 편안함과 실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이 제공하는 가치에 공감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 속에서 KG 티볼리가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한 번쯤 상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KG 티볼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모터비전 채널에서는 다양한 차량과 자동차 이야기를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모터비전이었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